자, 반갑습니다. 2025년도 10월 14일 화요일 오전 6시 35분 현재입니다. 자, 오늘부터는 리플레이 회원 전용이죠. 예, 리플레이를 회원으로 등록하시고 같이 함께 하시는 분들 위주로 관점 코인 그리고 제가 늘 새벽마다 올리는 브리핑 이 회원분들께만 제공을 하기로 결정을 지었기 때문에 나도 이걸 늘 매일매일 거의 실시간급으로 받고 싶어요 라고 하면 언제든지 저에게 연락을 해서 문의를 해 주십시오. 무조건 무조건 계속해서 수익이 나고 있고 계속해서 수익 내고 있는 팀들이 형성됐기 때문에 그 팀에 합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코야 dominance 17.20 포인트 그렇게 가리키고 있고요. 뭐 전체로 좀 쭉 올랐다가 약간 잔잔바리 요렇게 좀 돼 있고 있구나. 자, 비트코인 dominance 58, 점유율은 되게 높은데 떨어지고 있다. 그럼 상대적으로 alt들이 좀 올랐구나. 그리고 거의 다 올름이 막바지에 왔구나 정도 생각. alt 오르고 테더는 내려갔겠죠. 자, 이렇게 보고 쭉 와서 시세 제끼고, 자, RSI가 89.86 쭉쭉쭉 90 몇 프로 가면 어쩔 수 없이 한 템포 좀 내려가겠구나. 요렇게 정도 이 시간대 기준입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, 점유율이 높고 이렇게 간다. 그럼 비트가 한 템포 더 어디까지 올라갈지 한번 눈여겨서 보자는 거죠. 자, 보십시다. 한번. 자, 비트 3주차 말고, 자, 2일차. 자, 대충 봐서 약간 스코어가 좀 밑으로 좀 가리키다 보면 얼추 어느 정도 오르다가 한 템포 내릴 것이다 라고 그렇게 해석하면 좋고요. 스마트 차트 L, 자, 새벽 4시에 떴었네요. 이렇게 뜨면 약간 더 조금 오를 확률이 있고, 요 부분 좀 중요하니까 요건 프리미엄 차트에서 한번 볼게요. 프리미엄 차트 채널도 제가 잠깐 열어본 다음에 요런 거, 이런 시그널들 찾아내려고 제가 요거 자꾸자꾸 한번 보는 거거든요. 오케이, 요거 삼각형 하나 떴다. 요 정도. 거의 삼각형이 뜨면 얼추해서 얼쩡얼쩡 되더라도 조금 내려갈 수 있네 라는 신호예요. 이게 요거 RS는 ready short, 뭐 RL은 레디 롱 이 얘기인데, 저는 RS ready short은 잘 그닥 아니에요. 그냥 레디 롱 그거만 조금 제가 중점적으로 보기 때문에 어쨌든 그건 그렇다 치고, 자, 쭉 볼게요. 내려갈 듯 계속 오릅니다. 내려갈 듯 꾸역꾸역 오르는데 제가 봤을 땐 다 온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오늘 제가 아침에 브리핑 때 요 얘기를 했을 거예요. 저항선 이제 체크하자. 어디냐? 여기 저항선을 계속해서 지금 뚫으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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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내려갔다 여기 뚫으려고 보세요. 하나, 둘, 셋, 네 번째까지. 원래는 네 번째는 이 저항도 뚫지 못한다면 이제부터는 내려가겠구나 라는 게 그동안 저희들이 배워왔고 제가 얘기했던 부분입니다. 요 저항선이요. 그러니까 이 저항선 11만 여기 5800 요 언저리, 이 언저리가 되게 세요. 얘가 조금 더 힘을 줘서 자, 3MA를 켜보면 어때요? 아직은 떨어질 게 아니라 빳빳하게 7, 20 고야 쭉쭉쭉 위로 돼 있어요. 지금 이런 식으로. 그럼 여길 맞고 저항이 이제 끝이다 싶어서 내려올 수도 있고요. 자, 이게 이제 한 템포 뚫려서 올라간다면 제가 아침에 얘기했었던 11만 6,500 언저리예요. 요거 11만 6,500달러 되게 많이 듣지 않았어요? 되게 많이 들었던 예, 그 마의 11만 6,500, 제가 관점 때 맨날 얘기했던 가격대입니다. 제가 여기 보고 있지 않아요. 제가 관점에 얘기하는 건요, 최소한 백 돌려서 이 언저리 매물대 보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. 지금요. 여기요. 요런 매물대를 보고 나서 여기 와서 보고서 체크하는 어떤 지지저항선 얘기를 하는 거지, 여기 요 정도 여기 가요 어째요 그런 얘기 안 하거든요. 자, 그래서 최대는 요거 딱 맞물리는 이 지점 이상은 못 가겠구나. 그렇게 정리를 하면 11만 6,479, 즉 11만 6,500, 거기가 저는 거기 정도 맞고 떨어지길 지금 좀 애타게 지금, 예, 지금 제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왜냐고요? 예, 숏에 물렸기 때문에 그렇겠죠, 저도. <laughs> 어쨌든 11만 6,500 언저리, 그 다음에 이게 뚫려서 가면 11만 7,100, 그리고 최대 11만 7,670 요렇게 좀 제가 잡아드렸거든요. 하여튼 참고만 하고 제가 말하는 거는 언저리예요, 언저리. 그리고 여기 보세요. 청산맵을 보더라도 11만 6,300이 노랗기 때문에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11만 6,500 언저리 요 정도 얘기를 좀 제가 하는 게 청산맵에서도 그렇게 보이기 때문에 더 이상 안 가고 좀 떨어지면 좋겠지만 지금 12시간 기준으로 왔다 갔다 해서 보면 여기는 최소한 치네 11만 6천은 터치하겠네 정도. 그 올라가면 11만 6,200 이 언저리. 그러니까 여기 언저리, 여기 언저리 정도로 좀 염두에 두고 그렇게 해서 체크를 해봅시다. 비트는 계속 11만 5,800 여기 얹어서 깔짝깔짝 되는데 얘가 횡보하면 할수록 alt들도 평평평 오르고 여기 요선 11만 5,800 확 뚫으면은 그 다음에 제가 말한 게 여기 언저리예요. 11만 6,200. 요거 기억나세요? 지금 청산이투에서 얘기했던 가격대 그거 뚫고 올라가면 여기 11만 6,480인데, 그래서 제가 그 관점 공지방에다 올렸던 것 중에 이렇게 뭐랄까 별표도 아닌 것이 이렇게 하여튼 그 빨간색 표시해 준 거 있잖아요. 그게 제가 머릿속에 생각하는 거기 정도다라고 해서 그 표시를 해주는 거거든요. 이거 보신 분은 오늘 그 브리핑에서 2번 저항선인데 또 성이라고 했네, 바보. 저항선 체크해서 1차에서 11만 6,479 체크해 준 거에서 가로축했던 부분 그 표식 있죠. 예, 그거 그래서 앤디가 요런 표시했었네. 이제 그렇게 체크해 주시면 된다 이겁니다. 아무튼 어디 저항을 맞고 한번 떨어질래, 그 차인 거예요. 제가 얘기하는 저항선 체크하세요 그러면 맞고 떨어질래, 맞고 떨어질래 이 얘기입니다. 여기도 끝내 뚫지 못하면 맞고 떨어지는 분위기예요. 그거 체크 잘 해보시고요. 하지만 저는 계속해서 여기를 두드리다가 이게 두드려서 올라가면 정말 여기까지도 좀 눈여겨봐야 되는 게 되게 단단한 저항선이거든요. 끝내 맞고 떨어질지 얘가 어려웠던 저항선을 뚫으면 약간 한 템포 더 가는 그런 패턴 많이 봤기 때문에 그거 좀 체크해 주십시오. 자, 리플로 잠깐 넘어갈게요. 리플은 어저께 강동 아카데미에서 우리 같이 공부했잖아요. 이거 어제 2.6 정도 좀 보였었는데 이렇게 상향 조정됐어요. 지금 2.7 정도 가리키고 있거든요. 어쨌든 리플도 2.7 언저리 정도로 오고 이제 하방을 하겠다라는 정도로 한번 체크를 해보자는 거예요. 그렇다고 칼같이 2.7 아니에요. 항상 그 언저리다라고 생각을 하세요. 이거를 스코어 차트는, 제가 보는 스코어 차트는 가장 예쁜 스코어 차트예요. 왜? 교차가 됐고요. 이격이 벌어지고 있고, 그렇게 되면 이 스코어 차트로는요 역계산할 수 있어요. 비트도 어느 정도 좀 한 템포 오르다가 이제 떨어지겠네 라는 걸 보이는 겁니다. 자, 그런 식으로 체크를 하시고, 자, 리플은 새벽 5시에 요거 시그널 한번 더 떠줬고, 자, 그러면 여기 와서 한번 볼게요. 다 지우고 지우고, 현재 고혜란 위죠. 리플도. 자, 리플도 고혜란인데 요렇게요. 일단 전 트렌드를 먼저 킵니다. 여기 위에 저항선이에요. 똑같이 지금 비트도 저항 받으니까 얘도 저항을 받고 있다. 그래서 제가 2.662 이게 저항선 뚫으면 2.662라고 제가 얘기했을 거예요. 이 부분이요. 이 부분 마디마디 부분과 연결된, 그리고 얘가 뚫리면 2.684가 제가 좀 생각하는 좀 얼추 그 정도 맞고 저항하지 않겠나. 예, 똑같습니다. 예, 그 관점 공지방 안에 X팀방 X 관점 리플이요. 4번 저항선 체크해서 2차 2.684라고 제가 했던 그 부분이고요. 이게 뚫리면은 최대 2.72 정도까지 보고 있다. 여기 올라가는 폭을요. 요런 언저리로 좀 본 다음에, 예, 그 언저리죠. 이 언저리 이런 거 체크하는 그 다음에 리플은 쭉 떨어져서 스코어 차트상 가리키는 게 2.04요. 여기까지 가리키고 있어요. 작지 않아요. 떨어지는 폭이 결코 작지 않기 때문에 리플도 떨어지면요 10%대 이상 떨어지는 거예요. 그런 거 잘 염두에 두시고 숏 준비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고, 리플레이 잘 돌렸다가 얼추 올라가고 뭐하고 갔다가 떨어질 때요, 그때 잡는 겁니다. 저도 지금 리플레이 진행했을 때 숏으로 물려 있어요. 예, 안정 사이즈로 해서요. 그럼 뭔 상관이야 이거죠. 숏이면 더 올라가라 이거예요. 그러면 지금은 마이너스가 되겠지만 얼추 어느 정도 돼서 떨어질 때요, 그 숏에 예, 오더는 진작에 풀었지만 그거 풀고서 거기다가 예, 물타기 플러스 좀 더 큰 CD를 넣어가지고 쭉 내려올 때 수익을 내자 이 얘기입니다.
어쨌든 재밌는 일이 계속 벌어질 겁니다. 자, 어쨌든 리플이고요. 이렇게 잘 참고해 주시고 또 제가 올려드리는 요거 지지저항선 체크해서 요거예요. 비트가 또 한 템포 오르면 여기 2.662 정도는 가겠네. 자, 이게 뚫려서 2.684 정도가 뭐냐면 제가 비트 그 저항선 체크하는 게 11만 6,500 언저리가 좀 뚫려서 그 이상 올라가면 리플도 요 정도나 요 정도까지는 가겠네. 그런 식으로 체크를 해보시면서 지지저항선 이용해 보세요. 오늘 비트코인과 리플 이렇게 얘기했고요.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뭐 솔라나나 이더를 잘 안 보지만 뭐 도지 이런 식으로도 한번 보고 마지막 도지 한번 좀 볼게요. 우리가 리플, 비트, 도지 정도까지는 약간 익숙하고 이제 솔라나도 손을 대긴 해야 되는데 제가 실력이 없는 상황인지라 아무튼 뭐 근데 스코어 차트 보면서 얘기할 수 있으니까 도지도 이제 거의 다 왔다. 요게 표식이 나오잖아요. 요렇게. 그리고 나서 쭉 떨어지면 여기요. 0.1 보수적으로 보세요. 이 밑에까지 0.19 정도 언저리까지는 떨어진다. 0.2에서 여기 보세요. 똑같아요. 저것만 꼭 믿지 말라는 게 얘 스코어 차트상 지금 얘기했거든요. 이거 맞고 이제부터 떨어질지, 그리고 좀 한 템 올려서 진짜 여기 이 언저리까지 맞고 떨어질지 조금은 소폭은 오를 수 있어요. 자, 근데 여기서부터 떨어져서 0.19까지 떨어지더라도 여기 노란색까지 떨어지더라도 자, 도지도 12%대까지 떨어질 수 있다. 충분히. 여기서부터 떨어지면요, 이거 시작 지점이에요. 여기요, 여기요. 요런 식으로 딱 맞죠? 이 부분과 이 부분. 그러니까 도지도 조금 기다렸다가 숏으로 한번 먹어볼 타이밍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아무튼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이것도 X팀 관점 공지방에 올리겠습니다. 비공개입니다. 여기 계신 분들만 볼 수 있고 내일도 그렇게 볼 수 있지만 이거는 관점은 거의 하루 지나서 제가 비공개로 공개로 풀 거니까 나중에 보신 분들은 무용지물이겠네요. 아무튼 오늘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